사회적으로 요양병원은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곳으로 여겨지기 쉽습니다. 그만큼 부정적인 인식을 종종 가지고 있는데요. 전남 제일요양병원 지승규 원장이 세상에 내놓은 요양병원 우리 모두의 정거장이라는 책은 의사의 고뇌가 녹아든 전남 제일요양병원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통해 이러한 오해를 불식시키고 요양병원의 실체를 재조명해 요양병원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향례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11월 6일 전남 제1요양병원 1층에서 지승규 원장의 요양병원 우리 모두의 정거장 출판 기념회 및 사인회가 열렸습니다. 정거장이라는 말을 들으면 마치 종착역처럼 여겨질 수 있는데요. 저자는 15년간 요양병원에서 환자와 함께하며 기록한 이 책에서 요양병원의 정거장은 잠시 머물며 숨을 고르고 다음 여정을 준비하며 때로는 새로운 만남을 기다리는 곳이라고 전했습니다. 요양병원이 갖는 가장 큰 의미는 단순한 치료의 공간이 아니라 생과 사를 잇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요양병원을 단순한 종착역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공간이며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요양병원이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데 요양병원의 순기능, 장점 이것을 좀 홍보하고자 저희 전남제일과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책을 쓰게 됐습니다. 요양병원 역할도 앞으로는 돌봄 중심에서 의료 중심, 또 치료와 회복, 재활, 퇴원 중심으로 가게 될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요양병원에서 의료진은 단순히 치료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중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진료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라고 강조하며 의료진의 인간적인 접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요양병원, 우리 모두의 정거장이라는 이 책은 단순한 요양병원의 이야기를 넘어서 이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합니다. 단순히 의료진만 있는 게 아니라 사회복지사, 상담사, 그리고 지역사회와 연계된 사회적 시스템이 갖춰진 병원이 되었을 때 요양병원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만남과 위로의 공간이 되고 서로를 돌보며 다음 여정을 준비하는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기 환자분들의 약 4분의 1에서 3분의 1 환자분들이 호스피스 병동 입원을 이용을 하십니다. 저희도 10병상이 있고요. 마지막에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지키지 못하고 가족들에게 너무 아픈 모습을 보이는데, 또 저희가 마지막 소원 들어주기, 가족 사진을 찍거나 또 집에 한번 가거나 키웠던 작물이나 애완동물을 한번 보고 오는 등 또 마지막 가시는 길에 좋은 추억이 됐다, 이런 걸 할 때 뿌듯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이 사회의 모든 이에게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고 요양병원이 현대판 고려장이라는 편견에서 벗어날 사회적 인식의 전환을 역설하면서 따뜻한 동행을 통해 환자들의 여정을 기록한 미래의 의료 지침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